어, 공연 시작한 거 아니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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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자 그랬다. 아, 제일 앞에서 봐야지. 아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님이야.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반가워서 감사합니다. 말 많이 기다렸죠?
네.
오늘 공연 예쁘게 즐거운 노래 해드리겠습니다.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오늘도 제가 좋은 노래 해드릴게요.
네.
많은 콩순이는 귀여운 엉뚱말라 콩순이는 귀여운 새콤 엉뚱 알아 콩콩 여기저기 엉뚱말란 콩순이.
후! 한 번 더, 한 번 더.
말란 콩순이는 귀여운 엉뚱말란 콩순이.
뒤에 아가가 자고 있어요.
저 멍멍이에요. 제 멍멍이 공룡을 아주 좋아하는 애라서 공룡 들으면 바로 잠드는 아이.
아, 아, 그렇구나.
아주 나이가 많은 아이인데 기저귀를 차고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애기공주 보이죠? 제 멍멍인데 아기 강아지인데 일곱 살인데
얘가 일곱 살이에요?
네, 일곱 살인데 좀 귀여워서 하룻밤 맨날 만져주거든요. 그 애기공주 아빠예요, 제가.
아,
아빠예요, 아빠.
아하,
그, 그런데 나이가 좀 많아서 기저귀 차고 있는 거예요. 다시 노래 시작할게요.
그렇구나.
말란 콩순이는 귀여운지 엉뚱말 콩순이는 귀염둥이 엉뚱말. 이 노래 들으면 잠이 솔솔 옵니다. 오늘도 재밌게 잘 들었죠?
네!
감사합니다. 그런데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다른 노래 끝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축하해요.
감사해요.
누가 말도 집중하세요. 끝!
노래 마저 집중할게요.
그만하세요!
그만하라고요?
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액션!
옆에 앉아있는 애 누구예요? 여기 이쪽에 앉아있는 애 누구?
얘는 저 강아지 하울인데 맨날 아침에 맨날 오전에 똥을 싸는데 바닥에 맨날 똥을 싸요. 아침에 일어나면.
아,
그래서, 그래서 우리 아빠가 치워주는 겁니다.
아, 그렇구나.
혹시 저 아빠가 혹시 개인가요?
아, 저요? 아니에요. 저 아빠 아니에요.
맞는 것 같은데.
빨리 공연 마저 해주세요. 저 바빠요.
오늘 공연 아쉽지만 끝입니다.
아, 근데
다음에 또 만나요. 내일도 공연 예쁜 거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. 액션.
근데 그런 거 누구한테 누구한테 배웠어요?
액션 끝!
그렇게 인, 인, 그렇게 인사하는 거. 그래도 보통 다른 공연장 가니까 노래 같은 건 나오던데.
거요?
아, 아유 가야겠다 이제. 아, 재밌다. 다음에 또 와야지.
안녕히 계세요.
저기 바로 뒤에 우리 집에 있는데 여기하고 똑같은 방인데 엄청 좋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액션! 액션 끝! 홈! 사랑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액션 호잉!
또 뭘? 아니 아빠가 빛이 안 찍어줘서 가까이 갔는데 거기 앞에서 거꾸로 뛰어.